안녕하세요. 병무청 청춘예찬 기자단의 이종진입니다. 오늘은 발대식이 있어 이른 아침부터 서울로 달렸는데요. 첫 시작인 만큼 많은 기자단원이 함께하였습니다. 김종철 병무청장님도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냈는데요. 이후 병무청이 하는 일을 영상으로 만났습니다. 기자단원의 인사와 지방병무청의 담당자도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위촉장 수여에는 분야별 수여자 4분이 함께하였습니다. 이번 발대식에는 병무청에 관한 궁금한 Q&A 시간이 있었는데요.
공정하게 대우받을 수 있도록 경력 단절이라든지 병역제한이 줄어드는 데 대해서.
저축을 할 수 있는 제도 같은 게 있는지 그 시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다면.
1시간가량 진행된 이 시간에는 일반인의 시각으로 병무행정에 궁금한 사항에 대해 김종철 병무청장님이 답변해 주시며 궁금증을 해결했습니다.
다른 쪽으로 가는 어떻게 모르냐는 거죠. 이렇게 그거예요.
올해 초지일관의 자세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앞으로 병무행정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병무청에 있는 여러 정책들을 재밌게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무청에서 하는 다양한 사업과 정책들을 좀 더 깊게 친근한 국민들의 시각으로 알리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2025년 청춘예찬 기자단 응원 부탁드리고요. 병무행정에 대한 소식을 SNS 채널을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